차량 기술사 한번 공부해보죠. 이번 시간에 대체 연료 및 저공해 차량으로 각광받는 차량용 신동력원 개념을 5가지 들고 그중 전기자동차에 대하여 상세하게 기술하시오라는 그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동력원의 개념 이 있는데 뭐 5가지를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5가지를 예를 들면은 이제 전기 자동차가 있을 것이고 뭐 이미 다 보편화 돼가지고 이론이라는 게 원래 좀 늦잖아요. 그래가지고 옛날 거 사용하고 있는데 뭐 이거 이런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나올 게 뭐가 있나, 그거는 진짜 더 미래에 가봐야 아는 거지. 뭐 이 정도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수소 연료 전지 차량 이런 것도 많이 알고 있죠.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압축 공기 자동차 이것도 있는데 뭐 저는 뭐 공부가 깊이가 깊지 않아서 그런지 공기 자동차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사실 언뜻 들어본 것 같기도 하지만은 뭐 자세하게는 잘 몰랐는데 이런 것도 예를 들 수가 있네요. 네, 가스 자동차 이거는 뭐 천연가스도 있고 또 LPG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직접 뭐 경험을 해봤지만은 뭐 실질적으로 그 어떤 대체 내연기관에서 어떤 이제 배출가스를 저감하는, 배출가스를 줄이는 그 효과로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친환경적인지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현장에서 있다 보면은. 그리고 이제 바이오 디젤 차량이 있는데 바이오 디젤 차량 뭐 말로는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로 운행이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전기 자동차에 대해서 그 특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말 예가 너무 많아요. 전기 자동차는 앞으로 그 미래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갈 어떤 주요 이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 좀 한계도 좀 있는 것 같지만은 아무튼 뭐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 친화적인 부분, 또 에너지 효율성, 저비용 운영, 그러니까 연료비가 절감이 된다, 뭐 그런 거겠죠. 그다음에 조용한 운전, 그 내연기관의 어떤 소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다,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충전 인프라가 이제 구축이 되면은 또 굉장히 효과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좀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전기 자동차 산업의 미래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 이 내용이 정말 이 무궁무진해요. 정말 이 많은데 다 들 수 없는 것이 어떤 시간적인 한계도 있고 그 내용을 다 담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한 요 정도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 파생되는 내용들이라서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 자동차 때문에 배터리 기술이 이제 개선이 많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주행거리와 연관이 있는 건데, 주행거리. 그러니까 주행거리를 계속 그 늘리는 그런 방향으로 배터리가 개발이 되고 있다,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같은 체적에서 에너지를 더 많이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필요한데, 뭐 이러한 기술, 이러한 이제 배터리 산업이 어떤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충전 인프라가 확대되겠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어떤 산업이 창출될 수 있다. 경제성이 향상되고 자율주행 기술 이런 것들이 통합되면은 시너지 효과가 발생을 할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 에너지를 충전하는데 그 재생 에너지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재생 에너지 산업도 발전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어떤 물리적인 그 공간의 제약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공간을 활용하면서 어떤 내연기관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기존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것이 전기 자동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환경정책 그리고 규제 이런 것들도 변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전기 자동차라는 것은 이제 무엇이냐면은, 전기 자동차는 배터리를 사용해서 모터를 구동하는 차량으로 내연기관을 갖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배출 물질이 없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주로 다음과 같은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크게 이제 배터리 전기 자동차가 있죠. BEV라고 하는 battery electric vehicle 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기 자동차가 100% 전기에 의해 작동되는 것이죠. 대규모 배터리 팩을 통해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주행거리마다 충전이 필요한데 일반 가정이나 공공 충전소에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하는 방법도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죠. 뭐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교환한다거나 혹은 이동 중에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거라든지 뭐 그런 이제 시스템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어떤 이제 그 효율성 측면에서 예, 아직까지는 그 좋지 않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충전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충전하는데도 문제가 가끔 발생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연기관하고 전기 모터를 이제 모두 갖고 있는데 이제 배터리를 충전해서 배터리 에너지만으로도 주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가 협력해서 동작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전기로 주행을 하다가 이제 배터리가 이제 방전이 되면은 내연기관을 돌려가지고 배터리를 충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내연기관 자체가 그 동력원이 돼서 바퀴를 구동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그 만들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효율성이 좋고 어떻게 보면은 임기응변에 좀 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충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죠. 네, 다음에 이제 수소 연료 전지 차량입니다. 자, 많이 우리나라에서도 운행이 되고 있는 차량이 있는데 약간 인프라가 부족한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충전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확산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수소 연료 전지 차량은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서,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서 전기를 생산해서 이 전기를 가지고 전기 모터를 구동합니다. 그러면 전기 자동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주행할 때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으로 발생되는 그 물이 배출이 됩니다. 예, 순수한 전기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배출가스가 없는 특징이 있고요. 긴 주행거리를 지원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축공기 자동차, compressed air cars가 있는데 요거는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은 뭐 검색을 해보면은 뭐 많이 나오는 것들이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일부 그 메이커에서 뭐 만드는 차량이 있긴 한데 그 원리는 이제 공기를 이제 압축해 놓고 그거를 그 밸브를 열면은 그 어떤 분사되는 그 추진력에 의해서 자동차가 굴러가는 건데 약간의 뭐 제트 엔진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이제 공기 자체를 밀어내는 그런 형식도 있겠지만 이거는 이 압축 공기를 이용해 모터를 구동하는 그런 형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모터를 밀어내는 거죠. 모터의 어떤 기계적인 메커니즘을 밀어내는 뭐 그런 기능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압축된 공기를 저장하는 탱크를 통해 에너지를 저장하고 공기가 방출되면 모터를 가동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하고 그런데 복잡한 반면에 그 효율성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검색을 해보면은 알겠지만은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뭐 연비라고 할까요? 뭐 그런 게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상용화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별도의 이 압축 공기 충전 시설도 필요할 것이고, 그죠? 충전도 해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근데 안전하죠. 굉장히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뭐 폭발 가능성이 없고 폭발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가볍고 뭐 그런 건데 어떤 용기의 어떤 개발 뭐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거라서 어떤 상당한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가스 자동차가 있는데 뭐 가스 자동차는 널리 사용이 되고 있죠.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뭐 LPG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일반적인 그 내연기관에서 연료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호환이 가능한 그런 자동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석유 기반 연료보단 이제 깨끗한 연소가 된다고 하고요. 일부 오염물질의 배출을 감소시키기는 하는데, 자, 이것도 어차피 그 탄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오염물질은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HC라든지 그리고 CO 그리고 NOx, NOx라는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것들은 뭐 삼원 촉매라든지 사면 촉매에 의해서 또 환원이 필요한 그런 것들이고요. 뭐 여기에 필요한 각종 센서, 산소 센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러한 센서들이 기능, 그러니까 수명을 다 하면, 수명이 다 되면 이런 물질을 걸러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염 물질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친환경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것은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디젤 차량이 있어요. 바이오 디젤 차량은 식물성 기름과 동물성 지방을 원료로 제조된 바이오 디젤이다. 디젤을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니까 바이오 디젤은 석유 기반 디젤보다 친환경적이겠죠. 아무래도 친환경적이겠죠. 그래서 일부 산업 부산물로서 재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이제 식물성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바이오 디젤을 만든다. 그러니까 뭐 여기에 주로 사용되는 거는 뭐 식용유 같은 것이 있고요. 식용유, 폐유, 그죠? 폐유. 그리고 뭐 대두유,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진짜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차량이 운행되는 것을 거의 본 적이 없고 어떤 실험적인 그런 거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떤 일부 산업에서는 뭐 적극적으로 사용이 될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승용 자동차에서는 거의 이런 바이오 디젤 차량을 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자동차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이제 배터리로 구동이 되죠. 그래서 이야기했지만 내연기관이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이제 구조가 굉장히 이제 간단합니다. 배터리 팩에 저장된 전기를 이용해서 그 장착된 전기 모터를 구동하게 됩니다. 자, 배출물을 이제 발생시키지 않죠. 사실 그 배기가스가 없기 때문에 배기가스로부터 배출되는 오염물질은 없지만 어떤 이산화탄소는 발생이 될 수 있어요. 또는 어떤 분진이라든지 그 대기 오염을 할 수 있는, 대기를 오염시킬 수 있는 어떠한 특정 물질들이 발생되는 것은 뭐 맞습니다. 뭐 자동차 자체가 뭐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부품들은 또 소모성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건데, 하여튼 뭐 이 배출가스로부터 발생되는 오염물질은 발생되지 않는다. 다만 그 배터리의 전기를 이제 충전할 때 어떤 방식으로 충전하느냐에 따라서 이산화탄소 CO2의 발생 여부도 달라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징은 처음 특징은 이런 겁니다. 자, 환경 친화적입니다. 전기 자동차는 직접적인 이제 배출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운행 시에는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줄이는데 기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재생에너지로 충전할 경우에 더욱 친환경적이죠. 자, 재생에너지라는 것은 뭐 풍력이라든지 태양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태양열을 이용한 충전을 한다면 굉장히 또 친환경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좀 이런 이제 환경을 적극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전기 자동차를 타게 되는데 전기 자동차가 일반 내연기관보다는 가격이 좀 비싼 측면이 있어요. 그만큼 뭐 얻는 것이 또 있겠지만은 아무튼 인간의 수명이 있다고도 봤을 때 과연 그 전기 자동차가 효과가 있을 것인가, 효율적인가라는 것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에너지 효율성이죠. 내연기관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운전 중에 전력 소모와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그래 특히 가까운 거리 주행이나 도심 지역에서의 사용에 적합합니다. 사실 그 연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좋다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제 겨울철이나 또는 이제 다른 그 전기 장치를 사용할 때는 또 에너지를 또 많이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석유 연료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뭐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것은 맞지만 이게 전력 소모의 측면에서 봤을 때 비효율적인 면도 있지 않을까, 그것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사실은 자, 전력 소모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나다, 그런 내용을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가까운 거리 주행할 때 아주 효율적이겠죠. 그러니까 단거리 출퇴근할 때 출근해서 충전하고 또 충전이 다 돼서 퇴근할 때 타고 와서 집에서 또 충전하고 뭐 그런 것들인데, 사실 이게 좀 그렇게 편리하지는 않아요. 매일 그거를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 충전하는 게 그냥 세워만 놔도 자동으로 된다면 뭐 그것만큼 좋은 것이 없겠지만 어떤 플러그 방식으로 충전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또 번거로운 면이 있습니다. 그런 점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다. 그죠? 내연기관보다 간단한 구조로 인해서 유지 보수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주유 비용보다 전기 충전 비용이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쵸? 전기 충전 비용은 이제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지 비용 측면에서도 뭐 일시적으로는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것이 맞는 얘기인데, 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차피 이제 배터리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수명이 다 됐을 경우에 그 차량을 계속 운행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좀 교환해 줘야 되는 그런 일이 또 생깁니다. 근데 이 자동차, 전기 자동차에서 이 가격의 비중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이 배터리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비싸게 주고 산 전기 자동차인데 또 배터리를 교환하려면 또 비싸게 배터리를 교환해야 된다는 그런 점에서 과연 유지 보수 비용이 저렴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용한 운전. 자, 이거 가능하죠. 예, 내연기관의 진동과 소음이 없기 때문에 운전이 이제 매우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법적으로 법규에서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보행자가 이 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 그래서 차가 오는 소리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주는 그 사운드 생성기가 장착이 돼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것이 법적 의무로 이제 정해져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뭐 단점인지 뭐 장점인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부가적인 장치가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 충전 인프라 구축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이 충전 인프라가 늘어나고 발전 기술의 발전으로 전기 자동차의 사용이 점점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공공 충전소와 개인용 충전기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주위에 뭐 아파트라든지 공공 주차장 이런 데 가보면 전기 자동차 전용 주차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는 전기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구축이 돼야 전기 자동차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겠죠. 전기 자동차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미래에는 이제 배터리 기술이 많이 개선이 될 겁니다. 계속 주행거리, 주행거리에 대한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 기술은 전기 자동차의 성능, 그죠? 성능도 관련이 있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어떤 힘, 파워를 발휘하느냐도 이 배터리의 성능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또 주행거리 또 굉장히 큰 부분이죠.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배터리 기술이 이러한 목표를 향해 발전돼야 되고 있습니다. 더 효율적으로 용량이 큰 배터리로 인해 단일 충전으로 더 긴 주행거리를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고 있죠. 충전 인프라 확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공 충전소와 개인용 충전기가 널리 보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초고속 충전기 기술이 발전해서 충전 시간은 더욱 단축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기 자동차의 보급이 원활한지에 대해서는 한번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뭐 목표는 뭐 10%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전기 자동차가 무한정 늘어난다고 해서 반드시 좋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은 어떤 충전에 대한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전기 자동차를 운행할 때 이렇게 전기를 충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전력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많이 필요하다 보면은 전력 부족 현상도 발생이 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정 늘릴 수 있는 것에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어떤 기반이 필요한 거겠죠. 인프라가 구축이 돼야 그런 어떤 수요를 충족할 만한 충분한 발전 시설이 있어야만 그것이 이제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긴 있어요. 뭐 V2 V2 grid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추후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성 향상입니다. 전기 자동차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생산 비용이 감소를 하게 되는데 뭐 좋은 점이 있으면은 항상 나쁜 점도 있어요. 보면은 보조금과 감면 정책 등으로 인해서 전기 자동차의 가격 경쟁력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전기 자동차의 가격이 저렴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생산 비용이 감소하고 이거는 맞아요. 그런데 이제 기존의 인프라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연기관 자동차를 생산할 때 필요했던 여러 가지 부품들을 그 생산하는 기업이나 공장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냥 그 기업이 그 부품을 더 이상 생산하지 않았을 때 받게 되는 영향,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면 그것을 감당해야 될 비용, 그런 것에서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생산 비용이 감소하는지 그것은 좀 따져봐야 될 문제이긴 한데 그것은 뭐 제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격이 이제 전기 자동차의 가격 경쟁력이 좋아지는데 이것은 반면에 이제 다른 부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기 요금이 인상이 될 수가 있다. 특히 전기 자동차를 충전할 때 어떤 그 전기 자동차 충전 시설에서 충전을 할 때 그 비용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유류에 뭐 세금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 이제 세수를 확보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이 전기 요금에다가 세금을 부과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통합, 자율주행 기술과 전기 자동차 기술이 접목될 경우 보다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자율주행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렇죠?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 자동차로 갔을 때 굉장히 시너지가 발생을 할 겁니다. 시너지가 발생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 지금 로봇 청소기 같은 것처럼, 로봇 청소기처럼 배터리가 부족하면은 혹은 뭐 주차장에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되잖아요. 뭐 그런 이제 방식으로 간다면은 뭐 사람이 굉장히 편해질 것 같습니다. 뭐 수리를 하는 것도 자동차 스스로 수리를 하게 될 것이고, 충전이라든지 어떤 운행하는 모든 면에서 자동차가 스스로 하기 때문에 사람이 더 이상 운전에 관여하지 않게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내연기관 자동차에서의 자율주행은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충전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주유도 해야 되고 또 수리도 뭐 사람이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완벽하다고 볼 수가 없겠죠. 재생에너지 활용입니다. 재생에너지를 충전에 사용하는 기술이 보다 발전하면서 전기 자동차 운행의 친환경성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기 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활용하도록 하는 뭐 그런 방법이 많이 생길 것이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왜냐하면 기존의 어떤 석탄이라든지 이런 화석 연료를 이용하는 걸로 전기를 생산하게 되면 어차피 이게 전기 자동차로 가게 된다면 이산화탄소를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친환경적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모순에 도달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재생 에너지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풍력 그리고 뭐 태양열 같은 그런 재생 에너지를 활용해서 전기 자동차를 충전하는 것이 더욱 그 친환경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재생 에너지의 어떤 시설이 발전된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죠. 다양한 디자인과 크기의 전기 자동차가 출시되어 소비자들의 다양한 욕구와 운전 스타일을 만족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clears throat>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소형 전기 자동차가 주로 출시가 됐었어요. 양산차에서도. 근데 지금은 뭐 거의 대형차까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뭐 국내에서도 EV9 같은 뭐 그런 차량도 뭐 대형 차량인데 이런 것들이 전기 자동차로 출시가 돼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죠. 그러니까 뭐 사실 이뿐만 아니라 기존의 내연기관일 때의 그 자동차 형태 이뿐만 아니라 어떤 디자인의 그 다양성을 추구할 수 있다. 왜냐하면 어떤 이제 내연기관을 둬야 되는 그 공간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 모터의 형상도 뭐 자유롭게 변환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한 단계 패러다임의 변화가 생길 것이라 그렇게 기대할 수가 있겠죠. 다양한 차량들 많이 생길 겁니다. 뭐 이렇게 이제 박스형 버스 같은 그런 이제 차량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이제 공공 그 자동차, 어떤 이제 대중교통으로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자동차가 어떤 공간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디자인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환경 정책 및 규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전기 자동차에 대한 정부의 환경 보호 및 친환경 촉진 정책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이제 전기 자동차는 뭐 어떻게 충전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네, 그래서 기존의 내연기관의 그 배출가스 규제가 더욱 엄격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경유 사용 자동차의 경우에는 뭐 지금 자 이제 낙스까지 이제 측정을 하고 있는데, 예, 왜냐면 이 경유 자동차의 엔진 기술이 예, 굉장히 이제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 좋아진 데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특히 연료를 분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연료 분사할 때 굉장히 더 고미립화 시키는 그런 엔진을 이제 개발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 경유를 그 미립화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연소 효율이 굉장히 좋아졌단 말이에요. 연소가 잘 되는 거죠. 연소가 잘 되면 이 질소산화물이 이제 발생이 될 가능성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질소산화물은 뭐 열에 의해서도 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열에 의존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낙스를 이제 발생시키게 되는데, 자, 이러한 이제 물질들, 그러니까 미립화된 물질들, 그 필터를 통해서 걸러지지 않는 물질들, 그리고 연소되지 않은 그런 물질들이 공기 중에 대기로 나왔을 경우에 그것들이 인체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검사가 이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것을 뭐 줄이는 방향으로 물론 개발이 되고 출시가 되고 있지만 사실 이것이 검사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람에게 그 노출이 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그 위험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가지고 이것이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규제를 하고 있는데 이미 뭐 나온 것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제 자동차는 환경 규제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환경 규제. 그렇게 이제 발전이 되어 왔어요. 그래서 효율성을 많이 따지고, 그러니까 연비를 중요시하고, 그죠? 그래서 그것들이 어떤 정부의 정책, 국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것들이 어떤 일관된 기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효율이 좋아야 되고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아야 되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자동차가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요한 것은 이제 동력원입니다. 동력원의 개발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나머지 껍데기, 예를 들어 뭐 인테리어라든지 익스테리어라든지 그런 디자인적인 스타일링적인 측면은 껍데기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 그런 환경 규제를 충족하지 못하면 아무리 멋있고 예쁘고 한 디자인의 자동차가 나오더라도 실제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경 규제에 맞는 자동차를 개발해야 된다. 예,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다음 시간에 자, 2리터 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2리터로 어느 정도 그 목표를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가지고 2리터를 가지고 100km를 갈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개발한 건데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